안녕하십니까, 구튜브 낚시티비의 한짝대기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찌낚시에 있어서 찌낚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소품이자 도구인 찌, 예, 찌. 자, 찌낚시에 보통 보면 우리 초보 조사님들이 처음에 찌낚시를 접하게 되거나 찌낚시에 입문을 하게 되면 어, 대체적으로 전유동이 있고 반유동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 반유동으로 입문을 제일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뭐 개중에 처음부터 전유동을 입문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기는 하나, 대중적인 건 반유동 채비를 먼저 접해 갖고 나중에 스킬이 쌓이고 낚시 경력이 쌓이다 보면 전유동에 이제 관심이 가게 되고 또 전유동도 배우게 되는데, 저와 함께 반유동 채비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줄이 있습니다. 원줄이 닐에 감긴 원줄입니다. 닐에 감긴 원줄이 낚싯대 가이드를 통과를 해서 이렇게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제일 먼저 반유동 같은 경우에는 찌 매듭이 들어갑니다. 자, 찌 매듭은 묶는 방법은 제 영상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저는 간편하게 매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고, 자, 이렇게 겹치고,
구독, 좋아요, 알람은 사랑입니다.
자, 찌 매듭 묶는 방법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 영상은 따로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제일 먼저 찌 매듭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찌 매듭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느냐? 자, 소품이 들어갑니다. 자, 반원구슬이 들어갑니다. 반원구슬이. 반원구슬을 보면 이런 납작한 부분이 있고 볼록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럼 볼록한 부분이 위쪽으로 올라가게끔 구슬을 끼워 주시고, 자, 면사 매듭을 하고 반원구슬을 넣습니다. 그 다음에 자, 찌들이 여기 보시면 종류가 많습니다. 이 찌들이 종류가 많은데, 이 찌들이 뭐 생김새도 틀리고 크기도 틀리고 뭐 칼라도 조금 조금씩 다른 것도 있고 이렇습니다. 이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하나 고릅니다. 자기가 쓰고 싶은 거를 하나 고릅니다. 자, 자, 제가 이 찌로 이제 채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아래 이렇게 구멍찌를 끼웁니다. 이게 어신찌입니다. 이제 고기가 입질을 하면 이 찌가 반응을 보입니다. 수면에 떠 있다가. 자, 어신찌입니다. 이렇게 구멍찌를 끼우고, 자, 그러면 그 다음엔 여기 찌마다 보면 밑에 요 삼 파이 정도 되는 이 구멍에 보면 테두리에 링이 있습니다. 링. 금속으로 된 링. 예. 요 링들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요 다 링들이 있습니다. 요 안에 아래 위로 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까맣게 링들이 있습니다. 링들이. 예. 자, 이렇게 보면 이건 전유동찌인데, 예, 링들이 있습니다. 이 줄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링들이 있습니다. 자, 자, 이 금속과 부딪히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O형, O형 쿠션 고무를 끼웁니다. 뭐 굳이 O형 쿠션 고무가 없으면 V형 쿠션 고무를 끼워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O형 고무를 끼우고, 그 다음에 이제 수중찌를 끼웁니다. 수중찌. 이제 우리가 일명 말하는 뽕돌 역할을 하는 거죠. 물속으로 갖고 채비를 내려가는. 자, 이렇게 끼웁니다. 자, 이렇게 끼우고, 자, 수중찌도 요 보면 밑에 보면 금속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는 수중찌 밑에는 V형 쿠션 고무를 끼웁니다. 자, V형 쿠션 고무를 이렇게 끼웁니다. 이렇게 끼우고, 이게 이 다음에 이제 도래를 장착합니다. 자, 도래를 이제 매주시면 됩니다. 자, 도리줄을 잘라주시고, 채비에 대한 각 소품들의 기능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원줄에 면사 매듭이 들어갑니다. 면사 매듭. 네, 면사 매듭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반원구슬이 들어갑니다. 반원구슬. 네, 보이시죠? 반원구슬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어신찌인 구뭉찌가 들어갑니다. 구뭉찌 다음에 O형 쿠션 고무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수중찌가 들어갑니다. 수중찌 다음에 V형 쿠션 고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도래로 원줄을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현장에 가서 낚시를 하는데 여기 수심이 한 십 미터 된다. 그럼 십 미터는 어디서 어디까지가 십 미터냐? 이 면사 매듭, 면사 매듭 여기서 도래 끝에 달린 목줄과 바늘, 목줄 길이를 뭐 일 미터 오십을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이 미터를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삼 미터를 하는 사람도 있고 사 미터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도래 끝에서 목줄을 묶어서 바늘에 미끼를 단 여기까지, 바늘에서 여기까지 길이를 십 미터로 보면 됩니다. 채비를 투척을 하면, 캐스팅을 하면 이 웃기는, 일본말로 웃깁니다. 이 어신찌 구뭉찌는 물에 뜹니다. 그런데 이 봉돌 역할을 하는 이 수중찌는 물속으로 채비를 가지고 내려갑니다. 목줄과 바늘에 달린 미끼 채비를 이 녀석이 수중찌가 가지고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서 원줄이 이렇게 쭉 빨리 들어가겠죠. 이렇게 쭉 빨리 들어가겠죠. 이렇게 쭉 빨려 들어갑니다. 빨려 들어가면 반원구슬에 면사 매듭에서 반원구슬이 걸리면서 어신찌가 이렇게 딱 걸립니다. 더 이상 안 내려갑니다. 그러면 여기 달린 목줄에 바늘에 미끼에 어신이 오면 이 찌가 수면에 떠가 있는 찌가 약간씩 미동이 생깁니다. 어신이 오면. 어신을 강하게 하면 이 찌가 수면에서 쑥 이래 들어갑니다. 그럴 때 우리가 챔질을 하는 건데, 자, 면사 매듭은 이 면사 매듭이 없으면 이 반원 구슬이 걸리지를 않습니다. 이게 여기에 걸리질 않습니다. 반유동 채비는 어차피 내가 수심을 수시로 조절을 해서 쓰기 때문에 반유동 채비입니다. 유동은 유동이죠. 찌가 움직이니까. 자, 유동 채비죠.
전유동은 전체적으로 유동을 하는 겁니다. 움직이는 겁니다. 근데 움직이는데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유동이고, 반유동은 찌가 움직이는 유동이지만 찌 수심을 내가 수시로 조절을 하기 때문에 반유동입니다. 그래서 이 매듭이 들어가면 반유동입니다. 이 매듭이, 매듭이 없으면 전유동이 되겠죠. 자, 이 매듭에 채비를 갖고 내려가면, 채비가 캐스팅하고 수중찌가 채비를 갖고 내려가면 원줄이 이렇게 싹 빨려, 빨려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걸립니다. 자, 반응 구슬이 면사 매듭이 있기 때문에 여기 다 걸립니다. 또 반응 구슬이 없으면, 매듭은 있는데 반응 구슬이 없으면 그냥 이렇게 통과를 해버립니다. 이 매듭의 굵기가 가늘기 때문에 이 찌 구멍을 통과를 해서 그냥 나가버립니다. 그러면 전유동입니다. 자, 이 매듭이, 이 매듭이, 이 면사 매듭이 찌 구멍을 통과하지 말라고 이 반응 구슬이 들어가는 겁니다. 반응 구슬이. 반응 구슬이 들어가서 이렇게 딱 걸리는 겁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걸리는 거고, 이 O형 쿠션 고무는 이 찌 밑에 하부에 보면 금속으로 된 링이 있습니다. 까맣게. 예, 이 부분과 이 수중찌가 딱딱하기 때문에 캐스팅을 하거나 챔질을 해가지고 당기거나 이럴 때 이 두 개가 부딪히면 이 금속 부분들이 기스도 나고 깨지, 도장도 깨지고 이럽니다. 그거를 방지해 주기 위해서 중간에서 말 그대로 쿠션 고무를 넣는 겁니다. 네, 동그랗게 생겼다고 해서 O형 고, O형 쿠션 고무라고 합니다. 네, 이 쿠션 고무를 넣는 거고, 자, 수중찌와 이 도래 사이에 또 이렇게 보면 쿠션 고무가 하나 또 들어갑니다. 약간 마름모꼴로 생겼는데, 자, V자로 생겼다고 해서 V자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V형 쿠션 고무라고 합니다. 자, 요 놈도 매 O형 쿠션 고무랑 똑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도래가 금속이고 이런 쿠션 고무가 없으면 이거 이렇게 마찰이 생깁니다. 도래하고 이렇게 쿵쿵거리면 받치면 이 부분이 깨지고, 어떨 때는 또 도래가 이 구멍을 파고 들어갑니다. 이 수중찌 구멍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그런 걸 방지해 주기 위해서 V형 쿠션 고무를 넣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채비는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채비는 완성이 됐고, 이렇게 하면 반유동 채비는 다 된 겁니다.